안녕하세요, 학우여러분. 우리말 알고 씁시다의 아나운서 차여경입니다. 따뜻한 햇살과 함께 봄이 다가오나 싶더니 어느새 꽃샘추위가 기승을 부리는데요. 갑자기 떨어진 기온에 감기 걸리기 쉬운 요즘, 학우 여러분은 건강하게 새학기 시작하세요.
하늘에 떠가는 흰 구름.
받아쓰기. 학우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해보셨죠? 저도 초등학교 때 매일 받아쓰기를 했던 경험이 있는데요. 백점을 맞으면 사탕을 받을 수 있어서 매일 열심히 공부했던 기억이 납니다. 그때 가장 많이 틀렸던 문제가 숙제를 안하다 였는데요. 안하다와 안하다, 과연 무엇이 다른걸까요?
이 두 문장 중에 맞는 걸 골라주세요.
이거 아닌가요?
왜 그렇게 생각하세요?
안은 아니하다의 줄임말이라서 숙제를 아니했다가 더 맞는 표현이라고 생각했습니다.
어, 이 두 문장 중에 맞는 문장 골라주세요.
이건 거 같은데. 어, 저 늘 이렇게 <laughs> 써와가지고 틀렸어요?
어, 이 두 문장 중에 맞는 걸 골라주세요.
어, 이거요. 아, 이거 인터넷 보면 이렇게 많이 사용하던데 이거 아니었나요?
학우 여러분들도 많이 헷갈려 하셨던 맞춤법 안과 안. 안은 품사가 부사입니다. 따라서 안의 뒤에는 안이 수식하는 동사나 형용사가 오고 안 먹다, 안 예쁘다처럼 안이 수식하는 동사나 형용사를 부정하는 역할을 합니다. 그에 비해 안은 아니하다의 어간, 아니하의 줄임말입니다. 숙제를 안 했다가 아니라 숙제를 안 했다. 이렇게 하는 게 맞지 않아가 아니라 이렇게 하는 게 맞지 않아가 옳은 말이죠.
쉽게 구별하는 방법 알려드릴까요? 첫 번째, 안과 안 앞에 무엇을 하지 또는 지가 들어갔는지를 확인해 보세요. 안과 안 앞에 무엇을 하지 또는 지가 들어가 있으면 맞춤법 안이 옵니다. 그렇지 않으면 안이 맞는 겁니다. 두 번째, 맞춤법 안과 안을 빼도 어색하지 않으면 맞춤법 안을 쓰면 됩니다.
기본적인 문법을 다시 한번 배워보았던 이번 시간, 유익하셨나요? 이렇게 바른 맞춤법의 시작이 바른 언어 생활을 만드는 것 같아요. 학우 여러분들도 평소에 올바른 맞춤법 사용하기 잊지 마세요.